한 번만 더 먹을게요. 맛있다. <laughs> 안녕하세요. 숙큐입니다. 오늘은 마늘잎을 무치고 된장을 찢어볼까? 그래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마늘잎 한 묶음, 고추장 한 술, 청양고추 2개, 참기름 한 술, 매실 한 술, 꿀 조금, 통깨 조금, 소금 2꼬집, 고춧가루 한 술, 된장 찢어 먹을 거, 다시물, 메르치 다시물 냈는 거 다시마 넣고 끓여내는 거예요. 된장 반 스푼에서 조금 더 넘어갔습니다. 집된장입니다. 고춧가루 조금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먼저 씻는 방법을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네, 씻을 때는 어떻게 씻나 하면은 여기를 쥐고 여기를 쥐고 여기가 쇠쇠 흙이 있기 때문에 요래 넣고 물을 많이 받아서 요렇게 흔들어야 됩니다. 흔들어야 이 속에 흙이 나온답니다. 깨끗하게 이렇게 흔들어 보세요. 요 밑에 지면 말고 요는 다 치니까 요렇게 흔들었어요. 먼지하고 모래하고 흙하고 이렇게 나올 수 있으니까 요렇게 씻어서 물을 쭉 뿌리세요. 자, 썰어 볼게요. 마늘이파리 지금 많이 나올 때 이렇게 썰어서 무쳐 놓으면은 맛있습니다. 한 7개 정도 했지요. 한 개 더 썰을게요. 이건 된장 찢어 먹을 거 썰어 놓을게요. 이게 된장 찢어 놓으면 맛있습니다. 제가 어제 열무김치 담아놨는 거 하고 밥 비벼서 먹으면 맛있을 거예요. 요거는 된장 찢어 놓을 거. 자, 여기다가 청양고추도 좀 썰어 넣을게요.
매실 이렇게 붓고 치니까 막 민때가 묻히면 안 됩니다. 살살살 묻혀야 돼요. 소금 좀 넣고 여기다가 꿀 좀 해 넣을게요. 꿀이 들어가니까 맛있더라고요. 고춧가루 좀 해 넣을게요. 살살살살 뭉쳐야 됩니다. 이렇게 살살. 자, 참기름 넣고 통깨 넣고 살살살 이렇게 뭉쳐야 됩니다. 맛있네요. 꿀 향내가 살살살 나면서 맛있습니다. 마늘잎 냄새나고. 일단은 요래 무쳐놨으니까 된장 찢어서 같이 한번 열무나물하고 담았는 거하고 한번 비벼 먹어볼게요. 된장 찢으려면 독종 이거 우리 집 밭에 거 좀 썰어 넣어야 되겠지요. 칼칼하게 맛있겠지. 자, 끓고 있지요. 먼저 된장부터 넣을게요. 오늘 된장하고 며칠 전에 배하고 사과하고 갈아서 양파하고 갈아서 열무 담았는 거하고 쏙쏙 비벼서 마늘 이파리로 된장 찢어서 마늘 무치는 거하고 같이 밥을 먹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합니다. 고춧가루도 좀 넣을게요. 멸치 다시 우려내는 물입니다. 저기서 마늘 이파리 있지요? 요거 넣어가 끓여놓으면 된장 참 맛있어요.
이것도 한때 나오는 철입니다. 이것도 먹고 남았는 양파하고 뭐 마늘하고 요거 남았는 거거든요. 좀 넣을게요. 이 집된장이라서 된장은 많이 못 늘어갑니다. 파는 된장은 조금 집된장보다 사게 좀 덜 짜겠지요. 마늘 향 냄새. 아, 맛있는 냄새. 마늘잎 이렇게 찢어놓으면 참 맛있어요. 우리 엄마가 이렇게 잘 찢어주던데. 집된장이라서 맛있습니다. 고추장 넣고 열무 다 맞는 거 넣고 죽이 줍니다. 이러면 진짜 맛있어요. 참기름 좀 넣고 매매 비빌 필요도 없고 살살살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드시면 맛있습니다. 입에 들어갈까? 맛있어. 아래 열무 다 맞는 거예요. 이거 당연히 얹어 먹고. 한 번만 더 먹을게요. 맛있다. <laughs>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